최고의 재능 누구일까?
최고의 재능.
네, 들어봤고 또 경험해보셨으니까.
아.
쌍용 넣으면 이제 바로 뭔가 좀 얘기가 없어지니까 저도 쌍용을 빼볼게요.
아, 맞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뭔가 한 수 위에서 찬다라는 거를.
근데 우리 때는 딱 정해져 있는데? 난 선배님?
아, 그쵸.
그냥 말할 필요가 없어.
맞아, 맞아.
저는 이제
아, 강하다.
1학년 때부터 좀 달랐다고.
아, 근데 안 된다.
근데 솔직히
아. 자, 야, 이거 뭐 우선 또 이렇게 또 만나네.
아, 그러니까요.
수빈이랑.
이거 해줘 원희형 채널 잠깐만 처음인가요, 저?
아니지.
내가?
주민규 선수님께서 오셔서.
그러니까 그렇게 나온 거 말고.
아니, 그러면은 게스트로 모신 건 처음이야.
아, 그러네. 아, 제가 한 2년 전부터 유튜브가 이제 막 짱짱 20만, 30만, 40만, 50만 이렇게 갈 줄 알고, 아, 그럼 1대1 한번 불러주시겠다. 근데 생각보다 내가 유튜브가 좀 거기서 멈춰가지고, 아, 내가 봐도 이거 좀 아직 내가 나갈 급은 아니다 해서 이제 아, 그냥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건 자신이 있어요. 1대1 자체는. 아, 그냥 그 1대1 그 메타가 있는데 거기서 그 지켜야 될 최소한의 룰이 있는데 이제 주민규 같은 애들 보면은 아, 1대1 할 줄 몰라. 그냥 그 걸어가가지고 앞에서 뭐 하려고 그러면 되냐고.
넌 한 발로 해도 이겨, 내가.
아, 형 진짜.
어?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하고 와.
맞아, 다 대부분 그러죠.
대부분이.
저랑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어렵지.
야, 상호야, 네가 우선 자기 소개부터 잠깐 하자.
저는 이제 남양주 시민축구단 소속으로 활동하다가 지금 현재는 팀을 나와가지고 팀을 찾고 있는 현역 축구 선수입니다.
캡틴이야. 호원대학교 주장 출신이고.
어? 팀 하나 소개시켜줄까? 리턴즈라고. <laughs>
나쁘지 않은데? 당장 내일이라도 갔다 와.
예.
알았지? 우선은 그럼 됐고, 오늘 우리가 사실은 좀 만나서 좀 재미난 토크를 좀 한번 해보려고.
그렇죠. 아, 이런 토크쇼 저 너무 목말라 있었습니다.
넌 이런 거 좋아하지.
예.
뭐죠?
그러니까 오늘 주제는 이제 또 최고의 재능 누구일까?
최고의 재능.
네, 들어봤고 또 경험해보셨으니까.
아. 근데 우리 때는 딱 정해져 있는데? 나는 이천 선배님?
아, 그쵸.
그냥 말할 필요가 없어.
맞아, 맞아. 딱 형님 때는 진짜 그 이천수, 최태욱, 예.
박용우, 부평고 3인방 선배님들은 그냥 나는 직접 눈으로 봤으니까. 정말 엘리트 축구 경기를 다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그 세 명의 선배님들의 경기력을 난 최고라고 봐. 아직도.
저 갑자기 떠오르는 게 있는데, 뭐 우리나라에서 정말 빨랐다 하는 선수 하면 최태욱 선배님 절대 그 빠질 수 없잖아요.
최태욱 선배님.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
박규선 선배님.
아, 그렇지. 아니, 이런 썰 재밌잖아요. 예를 들어 뭐 우리나라에서 뭐 누가 제일 빨랐을 것 같아? 뭐 최태욱, 차두리 이렇게 나오다가 아니 박규선, 이런 걸 제가 어디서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규선이 형 정말 빠르시지.
그러니까 도대체 얼마나 빠르길래 그런 소리가 나왔나 해서 이제 형한테 딱, 형 그래도 비슷한 시대인가요?
박규선 선배님. 아니 그 81년대 다 친구분들이야. 정말 스피드로만 따졌을 때는 퍼포먼스가 좀 다른 느낌인 게 박규선 선배님이 좀 뛰는 폼은 약간 진짜 말처럼 약간 우사인 볼트가 약간 진짜 뛰는 다리가 보폭이 길어. 엄청 길게 뛰시고 태욱이 형이나 천수 형은 좀 짧게 뛰시는 편이잖아. 그러니까 그런 스타일이 좀 다른 느낌이야.
아, 저희 때는 그래도 비슷하게 그거 있었어요. 3인방 있었거든요. 그 이승열, 뭐 박준태, 신갈고 라인, 신갈고 라인. 저희 위아래대로 제일 유명했던 그런 트리오는 거기였던 것 같아요.
솔직히 너무너무 세 친구도 훌륭하지만 부평구 3인방에는 안 된다. 아 진짜 상호 니네 때도 3인방 있어?
아, 좀 비빌만한 있나?
있어?
저도 이제 형들, 이제 99년생 형들, 네.
네. 99.
누군데?
오세훈, 홍현석, 최준.
홍현석.
야!
네.
야, 괜찮네.
오!
네.
이렇게 세 명이 그거였구나.
네, 같은 고등학교.
같은 라인이야?
또래도 같아?
또래야?
또래도 같아?
네네네.
홍현석, 오세훈, 최준. 와, 세다.
센데? <laughs> 센데?
그 김현우 센터백 그 형도 있고.
야, 멤버가 좋네. 근데 부평구 3인방한테는 안.
아, 근데 솔직히 형님들 너무 제가 존경하지만 부평구 얘기는 너무 많이 나왔어.
맞아. 이건 진짜 그러니까 너무 많이 그래서 뭔가 차라리 누가 더 빠른지에 대해서가 더 재밌고.
너무 많이 나왔고. 그럼 오케이. 조원희가 본 역대 최고의 스피드. 한 명이요?
나는 한 명이야.
한 명이요?
나는 머릿속에 가장 빠른 선수 뭐 진짜로 컨디션 정말 최정점일 때 이청용 선배님, 최태욱 선배님, 박규선 선배님 다 계셔도 충분히 겨룰 수 있는, 이길 것 같아. 얘가 무릎만 안 다쳤더라면. 누군지 알아?
아, 힌트. 약간 몇 년생인데요?
나랑 친구야. 나랑 가장 또 친한 친구고 국가대표를 못했어.
국대 무조건 했어요? 아, 진짜요?
근데 청소년 국가대표를 했어, 나랑.
아, 나 절대 모르겠다.
아, 이 친구가 스페인 프리메라 리그. 아!
그 유튜브 나왔던, 그 호진?
그렇지. 누구야? 이호진이야. 호진이가 정말 빨라. 그냥 미쳤어. 내가 본 선수 중에 가장 빠른 선수. 아니 근데 사실 80년대는 축구를 잘하는 선수분들이 너무너무 많긴 해.
주제를 듣고 저는 딱 진짜 4명, 제 세대. 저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보다 원래 형들을 더 동경하잖아요. 제 축구 인생 아이돌은 딱 저는 이제 구박쌍용, 구자철, 박주영, 쌍용. 예. 그러니까
좀 센데요, 많이?
아 너무 세다.
<laughs> 너무 센데요?
자철이의 주영이의 이 쌍용은
물론 그 자철이 형은 성룡 형이 맨날 놀려요. 뭐 고등학교 때 별로 안 유명했다고. 근데 어쨌든 분데스리가 가서 진짜 그 됐잖아요. 공격형 미드필더로 그 실력이 됐잖아요.
아 정말 대단한 거지.
분데스리가에서.
지금 상훈의 너네 또래 때는 또 누가 있어?
저희 때는 이제 U20 월드컵 그거를 보고 자란 세대여가지고 이승우 선수
형, 우리 이렇게 말하면 한도 끝도 없이 나오고 <laughs> 세대별로 뽑아보죠. 커리어 말고 재능 진짜.
자기가 봤을 때,
네, 순수. 그러니까 천재성이죠, 천재성.
아,
그렇게 해서 딱 한 명은 너무 가혹하고 두 명만 뽑아봅시다.
상훈은 너 지금 강현이가 있고?
네. 근데 저는 이제 형들 말고 밑으로 뽑고 싶어가지고 저보다 어린.
오, 그래도 되지.
저는 이제 배준호 선수. 네.
아, 강하다.
제 이제 직접 후배는 아닌데 이제 제 엄청 친한 친구의 후배거든요. 1학년 때부터 좀 달랐다고.
아.
다리가 일단 길어가지고 드리블 할 때 이제 이게 길게 길게 접고.
약간 어제 엘 클라시코 보는데 하피냐 스타일, 하피냐 보는데 배준호 생각나더라고.
그럼 배준호, 이강인?
네.
근데 또 오현규 선수님이랑도 직접 붙어보지 않았어요?
아, 네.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왕중왕전에서 한번 뛰어봤는데 이제 제 앞에서 등을 지는데 볼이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네.
형규는 내 등전대도 아, 내가 형규가 내가 제일 많이 골 먹은 선수야.
오현규 선수랑 같이 뛰어본 사람들은 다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관리가 너무너무 좋대.
그래요?
나는 상엽이한테 이야기를 들었던 걸 아직도 잊지 못해. 형, 얘는 다르다고. 관리 자체가 진짜 한 10년 차 되는 것 같다고. 그래서 관리가 우선 마인드가 너무 잘 돼 있다고. 훈련을 너무 성실하게 열심히 하는 거야. 그 외적으로도 먹는 거 모든 생활들이 그때부터 난 걔를 좀 봤지. 근데 결국엔 성공하더라고.
그러니까요.
아니 뭐 90년대는 아까 나온 4명 중에
그죠. 저는 그러니까 쌍용을 뺄 수가 없는데 쌍용 넣으면 이제 바로 뭔가 좀 얘기가 없어지니까 저도 쌍용을 빼볼게요. 윤빛가람.
아, 맞아.
그만 얘기하고 싶어. 구박쌍용, 윤빛가람 그만 얘기하고 싶은데 제가 축구 유튜브를 하는데 그 사람들을 빼고 얘기한다라는 건 진짜 좀 힘들어요, 사실. 제가 윤빛가람이랑 한번 고등학교 때 붙은 적이 있어요. 저희 감독님 전술이 너 윤빛가람만 따라다녀. 2대1로 졌거든요. 1골 1어시 하더라고, 윤빛가람이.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그냥 지금 이 같은 또래들 무대를 고1 연습 게임 뛰는 것처럼 뭔가 한 수 위에서 찬다라는 거를, 와, 그런 게 느껴졌어요. 와.
그래서 한 명 더는
한 명 더는 남태희.
하! 이게 바로 이름만 나오면 그냥 공감이 돼버리니까
세죠? 근데 진짜 윤빛가람 남태희는 세죠?
너무 세다. 너무 세다.
그러니까 남태희도 같이 제가 뛰어본 선수는 아니지만 그냥 이제 뭐 구일들이랑 얘기하고 뭐 무조건 남태희였다고, 무조건.
그러면 이맘때쯤 되면 이제 또 우리 80년대 난 한 선수만을 딱 찝고 싶은 생각까지 들 정도로 이 선수에 나는 올인할게. 82년생에 누가 봐도 이분의 이름 석자를 얘기하면 그냥 다 공감을 할 거야. 우선은 축구 도사. 당시 23살, 4살 때 감독님들이 이 형 차도 세차를 해주셨다. 손세차.
아, 고종수 선배님?
막 그 정도로. 고종 선배님이 약간 77년생이시거든.
아, 그 다음 세대?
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성을 얘기해봐요.
김씨 아닌가요?
맞아요.
맞죠?
어? 이름 적어봐요. 우선 이름 적으셨어요?
네, 적었어요.
주세요. 눈 감으세요.
네, 제가.
맞아.
와!
와. 이거는 다 인정할 수밖에 없는 선수네요.
야, 닫어. 빨리 닫어.
아, 나 왜 이렇게 감이 안 오지? 와.
야, 지금 이게 안 온다고? 됐어? 됐어?
아, 근데 이거 약간 의견이 갈릴 수 있는데? 그러니까.
진짜로?
왜냐면 투지 그런 선수라고 알고 있는 사람들도 많고.
미안한데 그분은 투지 쪽은 좀 거리가 멀고. 뭐야?
오케이.
진짜.
오케이.
그럼 너가 지금 너 투지를 누군지 나 궁금해.
나 알았어, 나 알았어. 김정우.
김정우 선배님 완전 천재신데 이 주제에서만큼은 너가 말한 대로 호불호는 좀 나눠져.
맞아, 맞아.
약간 좀 갈라질 수 있는데 지금 한 살 선배이시.
형보다 선배예요? 아, 아, 네?
왜?
근데 아실 거예요. 들으면 아실 거예요.
아, 저는 이것도 알았어요.
근데 초성이 맨 끝에가 뭐야?
히읗. 김 뭐뭐 히읗.
정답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천 선배님 뭐 그 다음 시대의 1등이라고 보면 돼. 바로 김두현 선배님이야.
아,
통진종고 시절에 우리가 시합을 했어. 볼을 뺏을 수가 없어. 뭐 본드를 붙여놓는 것 같이 공이 그냥 발등에 발밑에 그냥 따라다니는데 발을 넣었다 하면 그대로 탈압박이 미쳤고 우선 퍼스트터치가 너무 교과서적이야. 웨스트 브로미치의 EPL 5호인가? 일 거야.
한때 별명 제라 두현이었잖아요. 원희형 확실히 이제 베테랑 유튜버답게 실망시키지 않았네요.
아니.
<laughs> 딱,
김두현 형은 진짜 재능으로서 봤을 때는 진짜 최고의 선수인 것 같아.
그렇죠, 그렇죠.
물론 강인이, 뭐 준호, 가람이, 뭐 태희 진짜 다 있지만 나는 김두현 선배님.
그건 또 궁금해요. 윤정환 선배님이랑 비교하면은 어떻게 될까? 유명한 일화가 있거든요. 또 그 윤정환 감독님께서 감독할 당시에 이렇게 지시를 하시다가 선수들이 너무 좋아하는 명언이 있어요. 너네 나보다 볼 잘 차? 하라면 해. 거기서 선수들이 예 이렇게 됐다는. <laughs>
사실 그런 분들 꽤 많이 계시지. <laughs> 내가 수원 삼성 시절에 감독님도 연세가 있으셨어. 당시에도. 이거를 왜 못 넣어? 시범을 직접 보여주셨어. 차범 감독님께서. 근데 다 구석이야.
외국에도 근데 그런 썰들이 많아요. 다 지단이 감독할 때 그냥 지단 말을 들어야 된다. 우리보다 다 축구를 잘한다. 이런 선수들의 인터뷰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진짜. 아, 근데 월드컵에서 한번 제대로 못 뵌 게 너무 아쉽다.
2006년 독일 월드컵 때 형이랑 나랑 백지훈이랑 벤치를 좀 달궜지 우리가.
나머지 분들 되게 의견이 많으실 것 같아서 시청자분들한테도 좀 의견을 받아보고.
야, 이게 지금 시청자분들이 많이 싸우실 것 같아. 왜냐면 감히 이강인에 어떻게 뭐 비교하냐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최고였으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저희 때는 사실 빅뱅, 2PM이 너무 멋있어서 막 지금의 어떤 가수들이 나와도 성에 안 차듯이.
축구 진짜 잘하는 사람 얘기하면 끝이 없네요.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네, 맞.
당연히 나와야 될 사람들 나오는 것도 재밌지만 이강인, 손흥민, 김민재 뭐 이런 선수들을 이제 굳이 언급을 안 해도
일단 나왔고
다 아시니까.
다 아시니까. 근데 이제 또 궁금하신 게 이제 모르는 선수분들을 또 소개하는 것도 더 좋아하실 것 같으니까. 자, 그러면은 오케이. 자, 그럼 80년대 난 김두현 선배님, 90년대
윤빛가람, 남태희.
상호가 생각하는 2000년대
이강인 선수와 배준호 선수.
요 정도로 오늘은 마무리 하시죠. 네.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